여러분 반갑습니다. 온신학TV를 찾아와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은 휴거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992년에 이장림 목사와 다미선교회가 일으킨 휴거론 대소동이 있었습니다. 한국 전체를 어지럽게 만든 큰 소동이 있었지요. 그런데 1999년에 예수님이 재림하신다는 그 재림은 사실이 아니었고, 또 1992년에 휴거가 일어난다는 것도 사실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이 전쟁이 일어나고 세계 정세가 굉장히 불안해지면서 또 휴거론을 얘기하는 분들이 많이 생겨났습니다. 어떤 목사님께서는 휴거론에 대해서 좀 분명하게 가르쳐 달라 이렇게 제게 청을 하시기도 하고, 그래서 오늘은 이 휴거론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먼저 유념해야 되는 것은 이 휴거론은 정통 기독교회의 종말론이 아닙니다. 정통 기독교회의 종말론은 휴거론을 반대하는 관점이에요. 그럼 이 휴거론은 어디에서 나온 것이냐? 특이한 분들에 의해서 등장을 했는데 세대주의자라는 분들에 의해서 등장한 이론입니다. 결론적으로 얘기하면은 잘못된 이론입니다. 그러면 이 세대주의자들이 주장하는 그 이론의 골격이 무엇이냐 하면은, 예수님께서 지상 재림하시기 7년 전에 공중에 먼저 재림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어서 7년간의 대환란이 일어나는데 앞에 3년 반을 전환란 시대라 그렇게 얘기를 하고, 뒤에 3년 반을 후환란 시대라 이렇게 지칭을 합니다. 그래서 합쳐서 7년간의 대환란의 시기가 있고, 이 대환란의 시기가 끝날 때쯤 되어서 예수님의 지상 강림이 있고, 이어서 천년왕국이 시작된다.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는 종말론이 세대주의자들의 종말론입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지상 강림하시기 7년 전에 휴거가 일어난다고 했는데, 그러면은 이 7년 전에 휴거가 일어난다고 하는 성경적인 근거가 있느냐? 사실 성경적인 근거는 없습니다. 그런데 이 세대주의자들은 있다고 그래요. 그리고 아주 자신 있게 이 성경 본문을 보면은 확실히 그러하다, 그렇게 주장하는 성경 본문이 있습니다. 그게 어디냐면은 데살로니가 전서 4장 16절 17절이에요. 그 내용을 우선 봐야 됩니다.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이 데살로니가 전서 4장 16절 17절에서 이제 문제가 되는 구절이 뭐냐 하면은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공중에서 주를 영접한다. 그러니까 이게 휴거가 아니냐 그 말이에요. 이게 구름 속으로 올라가 가지고 공중에서 주를 영접한다. 성경에 있는 말씀을 얘기하는 것이 아닐까. 이 본문만 얘기를 하면은 많은 사람들이 휴거론이 성경적이네, 이렇게 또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휴거론을 믿는 분들이 많이 나타나게 됐지요. 그런데 왜 이 휴거론을 주장하는 이론이 틀렸는가? 그 틀린 이유를 여러분들에게 우선 하나씩 설명을 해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이 세대주의자들의 종말론의 구조를 보면은 예수님께서 재림하시기 7년 전에 공중에 먼저 재림을 하시는데 이걸 다른 말로 비밀 재림이라고도 그래요. 왜 비밀 재림이라고도 얘기를 하느냐 하면은 예수님께서 공중에 재림을 하시고 일군의 성도들의 휴거가 일어났는데 세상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잘 모릅니다. 휴거한 사람들은 알지만은, 그래서 학생들은 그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서 학교에 가고, 정치인들은 국회나 거기에 가서 정치를 하고, 공장에서 일하는 사람은 일터로 가고, 농부들은 농사 지으러 농토로 나가고, 대다수 사람들은 잘 몰라요. 그러니까 소수의 사람만 아는 것이죠. 공중에 이렇게 재림하시는. 그래서 이거를 일명 비밀 재림이라 그래요.
7년간의 대환란이 일어나고 이 공중에서는 휴거한 사람들의 잔치가 일어납니다. 어린 양의 혼인잔치, 아주 기쁨의 잔치가 일어나고, 밑에서는 이제 대환란이 일어나는데, 이 전환란 시대는 그래도 환란이 좀 덜한데 후환란 시대가 이제 시작이 되면은 다 죽게 돼 있어요. 뭐 톱에 잘라 죽든지, 뭐 끓는 물에 끌려 들어가서 죽든지, 혀가 뽑혀서 죽든지, 하여간 막 처참한 박해가 7년간 이렇게 계속이 되고, 그게 이제 끝날 때가 되면은 이제 예수님께서 지상 재림하는 이런 구조예요. 자, 그런데 그 뭐가 틀렸느냐? 첫 번째 유념해야 되는 것은 성경 어디에도 예수님께서 두 번 재림한다는 말씀이 없어요. 성경을 읽어보면은 예수님께서 한 번 오시지, 한 번은 뭐 요 위에 잠깐 왔다가 그 다음에 나중에 두 번째 이렇게 오고, 이런 것을 얘기하는 성경 구절은 그 어느 곳에도 없습니다. 이 세대주의 종말론의 그 특징은 이중재림론인데, 이중재림론이 성경에 첫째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또 생각해 봐야 될 것은, 일군의 성도들이 휴거해가지고 그 위에서 이제 어린 양의 혼인잔치가 시작이 되는데, 한번 생각을 해봐요. 밑에서는 이제 환란이 시작되지요. 나는 뭐 휴거해서 좋을지 모르지만은 밑에 사람들은 이제 뭐 톱에 잘려 죽고 뭐 끓는 물 속에 들어가서 죽고 맞아 죽고, 그러면은 같은 교회에서 함께 섬겼던 이 집사 박 집사 막 밑에서 막 몽둥이에서 맞아 죽고 막 그냥 끓는 물에 끌려 들어가서 죽고, 그런데 나는 저 휴거를 해가지고 그 위에서 혼인잔치, 잔치를 벌리고 있다. 이게 뭐가 좀 이상합니다, 여러분들. 그 잔치가 되겠어요? 밑에는 얼마나 고통스러운 일이 있는데 이 집사 박 집사는 교회 같이 섬기다가 그냥 나하고 그냥 싸움도 몇 번 했기 때문에 그냥 톱에 잘려 죽어도 된다고 해도, 내 아들이 거기에서 끌려가 가지고 죽고, 내 딸이 끌려서 죽고, 내 아버지가 끌려가서 죽고, 아니 그런 현장을 보고 무슨 거기 혼인잔치, 그 기쁨의 혼인잔치가 가능하겠어요? 그리고 또 한번 생각해 봐요. 나는 그래도 죄가 많아가지고 원래 악한 사람이니까 그러하다 할지라도 예수님께서 무슨 기분이 좋으셨겠어요? 그 위에서 이렇게 많은 성도들이 환난을 당하는데. 하여간 이 휴거론을 가만히 연구해 보면은 너무나도 이상합니다. 근데 왜 이렇게 휴거를 하려고 그러느냐 하면은 7년 대환란 기간 동안에 그 환란을 피해서 휴거하는 사람들은 그 환란을 면하게 되니까 기쁘다 그 말이지요. 그렇게 기쁠 수는 있지만은 실제로 전체적으로 보면은 정말 기쁠까, 우선 이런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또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더 중요한 건 뭐냐 하면은 예수님께서 휴거를 할 때에 이렇게 공중에 비밀 재림하신다. 그 비밀 재림하시는 그 본문이 데살로니가전서 4장 16절 17절이라고 했는데, 본문을 읽어보면은 전혀 비밀 재림이 아니에요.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로. 여러분, 이 호령, 천사장의 소리, 하나님의 나팔이라는 이 표현은 이미 이 우주의 종말이 왔다는 것을 나타내는 것이에요. 역사의 마지막이 왔다. 그냥 우주가 쩌렁쩌렁 울리는 이게 어마어마한 일이 일어났다는 걸 나타내는 것입니다. 무슨 비밀 재림이 무슨 비밀 재림이었어요. 호령, 천사장의 소리, 하나님의 나팔. 이 표현은 고린도전서 15장의 바울의 말씀을 보면은 역사의 마지막 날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에 그 장면을 묘사하는 아주 전형적인 표현이에요. 정통 기독교 종말론은 이 데살로니가전서 4장 16절 17절을 역사의 마지막 날을 묘사하는 본문이다. 그렇게 옛날부터 가르쳐왔고 지금도 그렇게 가르치고 있어요. 예수님이 오시는 그날이 마지막에 오시는 그날이 아니고 공중에 살짝 오는 그 본문이 전혀 아니에요. 계속해서 보면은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여러분 보세요. 죽은 자의 부활이 일어나는, 무덤이 열리고 죽은 자의 부활이 일어나는데 호령, 천사장의 소리, 하나님의 나팔, 죽은 자들이 일어나는 바로 이 모든 표현들은 역사의 마지막 날을 얘기하는 표현이에요. 정통 기독교 종말론은 바로 이 본문은 역사의 마지막 날을 설명하는 본문이다. 그 바르게 가르쳤어요. 이거는 휴거를 설명하는 본문이 아니에요. 계속해서 보면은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구름 속으로 올라가서 공중에서 주를 영접한다는 이 표현은 도대체 뭡니까? 우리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주님께서 오시잖아요. 근데 기다리고 기다리던 주님을 맞이하는 장소가 내가 집에 앉아서 맞이하는 게 아니고 오시는 주님을 공중에 올라가서 맞이한다 그 말이에요. 신부가 신랑을 기다리는데 해외에서 있던 신랑이 인천공항에 도착을 하면은 그러면 신부가 집에 앉아 있나요? 아니잖아요. 인천공항에 가서 그 신랑을 맞이하는 거 아닙니까? 어디서 맞이하겠어요? 인천공항 대합실에서 맞이하는 것이지. 주님께서 오시니까 우리가 공중에서 주님을 맞이한다, 그런 말이에요. 이게 거기 공중에서 7년간 어린 양의 혼인잔치한다 그런 의미가 아니고, 공중에서 주님을 맞이해가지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느냐? 신부가 신랑을 인천공항 대합실에서 만나면은 그 다음에는 어디로 갑니까? 강가에 예쁜 신혼집으로 가잖아요. 그 신혼집에 가서 사는 거요. 거기에서 행복하게 사는 것이지, 우리가 공중에서 주님을 만나가지고 주님께서 건설하시는 새하늘과 새 땅에서 7년만 사느냐? 그게 아니에요. 영원히 산다. 영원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그러니까 이 데살로니가전서 4장 16절 17절은 세대주의자들이 얘기하는 예수님의 지상재림 7년 전에 일어나는 공중재림을, 그때 일어나는 휴거를 설명하는 본문이 전혀 아니고, 정통 기독교 종말론이 얘기했던 것처럼 역사의 마지막 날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의 모습을 설명하는 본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통 기독교 종말론의 가르침이 절대적으로 옳은 것입니다. 그런데 휴거론을 주장하는 분들은 또 다른 얘기도 하기도 합니다. 마태복음 24장 41절, 두 여자가 맷돌질을 하고 있는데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 근데 이 본문 안에는 휴거가 없어요. 이 사람들이 휴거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걸 집어넣은 거지. 데려간다는 것을 휴거한다고 이렇게 막 상상을 해가지고 거기에다가 그냥 붙여놓은 것 뿐이지, 이 마태복음 24장 41절은 마지막 날 우리 인류의 운명이 둘로 나뉘어진다는 것을 가르치는 본문일 뿐이지 여기에 휴거론은 전혀 없습니다. 요약해서 말씀드리면은 성경 안에는 예수님의 이중재림론도 없고 휴거론도 없고 어린 양의 7년간의 공중에서의 혼인잔치 이론도 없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정통 기독교가 가르쳤던 종말론이 바르다는 것을 잘 인식을 하시고 바르게 신앙생활을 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목사님들께서는 바르게 성도들을 가르치셔서 휴거론 혼란에 빠지는 성도가 없도록 힘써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휴거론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